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대기가 전반적으로 말썽이네요. 연일 동해안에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조심하셔야겠고요. 짙은 안개도 끼겠습니다. 서해안 해안도로에 진입하시는 분들께서는 차간 거리도 충분히 유지하셔야겠습니다. 다행히 바다는 어제에 이어 오늘도 평화로운 모습입니다. 내해와 외해 모두 물결 높지 않겠고요. 동해안 외해 쪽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바람도 강하지 않습니다. 부산 조위관측소 보시죠. 환하게 웃고 있는 등대 뒤로 붉은 구름이 보입니다. 검푸른 산과 건물들도 뚜렷하게 보이고요. 물결도 영 점 일 미터로 아주 잔잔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맑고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에서 조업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포항 해무관측소입니다. 오늘 포항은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초속 십일 미터 정도의 세기를 보이겠는데요. 물결은 영 점 삼 미터로 높지 않아 다행이네요. 강한 바람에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목포 해무관측소로 가보시죠. 크레인과 산 뒤편으로 붉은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붉은 빛에 반사되는 파도까지 보니 경건한 마음이 드는데요. 목포 역시 해황이 아주 안정적입니다. 파고 영 점 이 미터에 바람은 초속 오 미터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조석정보 보시죠. 안흥에서 오전 아홉 시 이전에 고조와 저조가 한 차례 지나갔습니다. 이후 오후 두 시 이십오 분에 오백칠십일 센티미터로 고조가 나타나겠고요. 인천의 고조는 약 오십 분 후인 오후 세 시 십오 분경 칠백칠십팔 센티미터로 예상됩니다. 부산항 입구에서 조류정보 보시죠. 오전 아홉 시 이후 두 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나겠고요. 조류의 세기는 각각 영 점 삼 노트와 영 점 칠 노트로 예상됩니다. 이때 유향은 각각 서남서쪽으로 흐르는 밀물때와 북동쪽으로 흐르는 썰물로 반대가 되겠으니까요. 해상활동하시는 분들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